자갈치 시장 미쳤다. 생선 튀고 고함치고 정신없는데 웃겼다. 해운대 러닝크루 따라 걷다 보면 나도 현지인 된 기분이다. 이런 후기들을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접하다 보니 부산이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비비씨 Travel and Lifestyle 팀이다 보니 개성있고 역동적인 각 나라의 도시에 관심이 많아요. 작년에는 일본의 오사카를 갔었는데 다른 후기가 또 눈에 띄었습니다. 오사카보다 덜 알려졌지만 훨씬 더 여운이 남았다는 글이었어요. 이제는 제 눈으로 꼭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장 팀장님께 보고 드리고 티켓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제가 왜 깜짝 놀랐는지 제 얘기 들어보시겠어요?
그 전에 잠깐만요. 요즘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천구 신월사동 경창시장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로렌스 비비씨 Travel and Lifestyle 부서 피디입니다. 지금은 도시의 문화를 취재하는 제작자지만 사실 저에게는 한국과 관련된 복잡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서울에서 유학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한국어도 배웠고 한국 생활도 짧지 않았죠. 지금도 한국어로 대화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게 그 시절은 좋은 기억만은 아니었어요. 제 동생도 나보다 조금 늦게 서울로 유학을 왔는데 일부 교내 커뮤니티에서 일본계라는 이유로 차별을 겪었습니다. 어른들도 학교도 대부분 조용히 넘어가자는 분위기였죠. 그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해 조용하고 예의는 있지만 불편한 일엔 침묵하는 사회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출장은 사실 좀 망설여졌어요. 십 년 전 기억이 아직도 선명했거든요. 그런데 최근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글들이 넘쳤습니다. 부산은 사람 냄새가 남. 서울보다 덜 정제돼서 좋다. 기묘하게 따뜻함. 확실히 뭔가 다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해공항에 도착해서 해운대 숙소에 체크인했습니다. 오후 촬영을 위해 바다로 나와보니 첫 마디가 절로 나왔어요. 어딘가 더 살아있는 느낌이다. 서울하고는 확실히 다르네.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순간 뭔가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기억하던 한국과는 분명히 다른 공기가 흘렀죠. 마치 도시 자체가 더 자유롭게 숨쉬는 것 같았습니다. 해운대 아침 풍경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러닝 크루들이 해변을 따라 뛰어가고 요가 모임이 바다를 배경으로 자세를 잡고 있었어요. 반려견 산책하는 사람들도 여유롭게 걸어 다니더군요.
역동적인 장면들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현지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시도해봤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두 사투리로 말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국어와는 완전히 달랐죠. 인터뷰 중에 극이라. 됐습니다. 같은 표현들이 나왔는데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웃고 있었지만 저는 뭔가 괜히 거리감을 느꼈어요. 언어의 벽이 이렇게 높을 줄 몰랐거든요. 서울에서 배운 한국어가 여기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대화하려는데 서로 눈만 깜빡거리는 상황이 반복되었죠. 부산 뭔가 다정한데 왜 이렇게 말이 벽 같지? 첫날 저녁 숙소에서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사람들은 분명 친근해 보였는데 의사소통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제가 한국을 안다고 생각했던 것이 얼마나 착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제가 알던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자갈치 시장 새벽 다섯 시에 도착했습니다. 촬영을 시작하자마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졌어요. 생선 튀기는 소리가 사방에서 터져나오고 상인들이 고함치며 장사하는 모습이 정말 역동적이었습니다. 정신없는 진짜 삶의 현장이었죠. 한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 외국인이라고 구경하러 왔나? 하며 웃으셨어요. 그러더니 직접 생선 손질을 체험시켜 주시는 거예요. 처음엔 당황했지만 카메라도 돌리고 있으니 거부할 수도 없었죠. 아주머니 손을 따라 생선 비늘을 긁어내고 배를 갈라보기도 했습니다. 손에 생선 비린내가 묻어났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순간 거리감이 사라졌습니다. 아주머니가 이래야 제맛이 나는 거라고 하며 웃으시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웠거든요. 언어는 여전히 어려웠지만 뭔가 통하는 것이 있었어요. 시장 곳곳에서 상인들이 장난치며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조용하지만 사람들은 소리로 살아있다는 것을요. 서울에서 경험했던 정중하지만 거리감 있는 분위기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것이 직접적이고 생생했어요. 촬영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선입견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말이에요. 부산은 제가 알던 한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부산 사투리 전문가와 함께 사투리 강의 콘텐츠를 촬영했습니다. 교수님이 말씀하시길 부산에서 됐습니다는 화난 게 아니라 다정한 마무리예요 라고 하더군요. 처음 들었을 때는 뭔가 퉁명스럽게 들렸는데 사실은 정반대 의미였던 거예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 할머니가 직접 가르쳐 주신 표정으로 말하는 법이었습니다.
말로만 하면 딱딱하지만 표정과 몸짓이 함께 나가면 마음이 전해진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할머니가 그리 안 해도 된다 아이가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따뜻한 걱정이 느껴졌어요. 그 말이 하루 종일 마음에 남았습니다. 단순히 문법적인 차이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 자체가 다른 거였어요. 부산 사투리는 말하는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는 도구였습니다. 서울에서 배운 표준어가 정제된 언어라면 부산 사투리는 날 것 그대로의 감정이 담긴 언어였죠. 촬영이 끝나고 할머니가 다음에 또 오라고 하며 손을 흔들어 주셨어요. 그 순간 제가 어딘가부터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웃고 섞이기 시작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언어의 벽이 낮아지니 마음의 벽도 함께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부산은 저에게 새로운 소통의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일출 촬영을 위해 새벽에 동백섬 산책로를 찾았습니다. 아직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벌써 산책하는 사람들이 보이더군요. 길을 헤매고 있는 제 모습이 어수선해 보였나 봅니다. 한 아주머니가 지나가시다가 저를 보시더니 말없이 함께 걸어주셨어요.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물어보니 아주머니는 그냥 웃으시면서 앞장서 걸으셨습니다. 말로 설명하는 대신 직접 길을 안내해 주시는 거였어요. 동백섬 끝까지 걸어가면서 중간중간 경치 좋은 곳에서 멈춰 서서 바다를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바다 위로 붉은 빛이 퍼지면서 동백섬 전체가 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아주머니가 이 시간이 제일 예쁘다고 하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말로 돕기보다는 행동으로 돕는다는 것을요. 촬영을 마치고 아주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는 뭘 그런 걸 가지고 하시며 손사래를 치셨어요. 마치 당연한 일을 한 것처럼 말이에요. 서울에서 경험했던 격식 있는 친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계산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친절이었죠. 동백섬을 걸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부산 사람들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마음을 전한다는 것을요. 길을 물으면 설명하는 대신 함께 걸어주고 도움이 필요하면 묻지도 않고 나서주는 거였어요. 이런 소통 방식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국제시장 근처에서 서민밥상 컨셉 콘텐츠를 촬영했습니다. 곰장어 구이 순대 비빔 당면을 시식하는 장면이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음식 촬영이라고 생각했는데 시장 아주머니가 이거 집에서 해온 거라고 하며 반찬을 덜어주시는 거예요. 집에서 만들어 온 김치와 콩나물을 따로 가져와서 제 앞에 놓아주셨습니다. 촬영용 음식이 아니라 진짜 집밥 반찬이었어요. 방송 나온다고 했으니까 제대로 대접해야지 하시며 웃으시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촬영 중에도 끊임없이 다른 손님들을 챙기시더군요. 할아버지가 오시면 또 오셨어요 하며 자리를 권하고 젊은 직장인이 오면 오늘 야근이에요 하며 반찬을 더 주시고요. 모든 손님을 가족처럼 대하는 모습에 울컥했습니다. 이게 도시 정서였네. 음식을 먹으면서 혼자 중얼거렸어요. 부산에서는 장사도 인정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돈을 받고 음식을 파는 관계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관계였죠. 아주머니가 맛있게 드세요 하며 웃어주시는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시장을 나서면서 깨달았어요. 부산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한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챙기는 방식이 자연스럽고 진심이었어요. 이런 정서가 도시 전체에 스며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부산 시민 리더들과의 좌담을 촬영했습니다. 부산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한 분이 인상 깊은 말씀을 하시더군요. 정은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그날 밥 같이 먹었으면 그걸로 끝이죠. 부산 사람들이 관계를 대하는 방식을 한마디로 정리해주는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 부산관광공사 디렉터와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저는 부산이 외국인들에게 어떤 도시로 남았으면 하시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디렉터가 잠시 생각하시더니 크게 말하려 들진 않아요. 그냥 한번 다녀가면 다시 오고 싶다고 느끼면 된 거죠라고 답하셨어요. 이어서 대단한 체험보다 작은 장면 하나라도 기억에 남는 도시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덧붙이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깨달았어요. 부산은 자신을 과시하거나 포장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맞이하는 거였습니다. 서울에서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었어요. 거창한 말이나 화려한 포장 없이 그냥 일상의 따뜻함으로 승부하는 거였죠. 부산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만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인터뷰를 마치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십 년 전 한국에서 경험했던 침묵과 부산에서 경험한 침묵은 완전히 다른 의미였어요. 하나는 회피의 침묵이었고 다른 하나는 배려의 침묵이었습니다. 부산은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전달되는 것들이 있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영국으로 돌아가서 다큐멘터리 편집을 완료했습니다. 제목은 간결하게 정했어요. Busan The Quiet City That Speaks Without Words. 부산에서 경험한 모든 것을 담은 제목이었습니다. 편집하면서 다시 보니 정말 특별한 여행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방송 직후 유럽 시청자들 사이에 조용한 반향이 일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댓글들이 달렸어요. 저런 도시가 있는 줄도 몰랐네요. 진짜 가보고 싶어요. 생각보다 훨씬 덜 알려진 도시인데 인상 깊었어요. 낯설었는데 이상하게 잊히지가 않네요. 시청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뿌듯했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느꼈던 그 특별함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부산은 정말 말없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도시였습니다. 마지막 내레이션을 녹음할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처음엔 영상을 찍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그 안에서 듣고 있는 쪽이더군요. 부산은 제게 새로운 소통의 방식을 가르쳐준 도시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달되는 따뜻함이 있다는 것을요. 십 년 전 서울에서 경험했던 아픈 기억들이 부산에서 치유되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어요. 부산은 조용히 말을 걸고 있었고 저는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부산에서 돌아온 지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자갈치 아주머니 목소리가 귓가에 맴돕니다. 그리고 가끔 런던 거리를 걸으면서 생각해요. 우리 동네 사람들도 부산 아주머니처럼 말없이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까 하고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저처럼 어떤 곳에 대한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막상 가보면 생각과 다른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부산도 그랬고 아마 여러분 동네 골목길도 그럴 거예요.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시장 아주머니, 동네 할아버지들도 다시 보면 뭔가 다를지도 모르거든요. 가끔은 천천히 둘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따뜻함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